지금부터 이야기할 팀은
지난해 플레이오프에서 삼성과 만난 팀이자
KT와는 한국 시리즈에서 만났던 두산이야.
두산. 그럼 내가 문제를 내볼게. 이 카드를 한번 봐봐.
지금 여기에 보이는 숫자가 뭔 줄 알아? 또 KBSN 최고의 스포츠 캐스터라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배구랑은 전혀, 배구에는 이런 게 없어.
약간 뭐 생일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숫자가 마치 비밀번호 같지 않아?
난 야구는 근데 내가 잘 몰라가지고. 근데 내가 야구 옛날에 시구는 한번 해봤거든.
패대기 시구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겁나 잘 던져.
아, 진짜로?
<laughs> 한 번 더 불러주세요. <laughs>
오늘 저 시구 304 한유미 선수.
한유미 선수 배구계 얼짱 스타죠.
그렇습니다. 예.
여성 시구자 중에 최장신 선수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이야, 시구도 아주 시원하게.
최장신 여성 시구자. 오.
네.
아, 됐고.
어.
이 카드가 누나가 시구한 팀들하고 관련이 있단 말이야.
아, 내가 시구한 팀이랑 관련이 있다고?
어.
한화, 한화? 한화?
화나려고 한다.
최근 7년간
최근 7년간 기록이야.
한화와 두산의 성적표잖아.
아, 7년 동안에 그러면 순위야?
응.
아, 이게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보이네요.
그렇지. 위의 숫자와 아래의 숫자가 차이가 크지.
그러면 이 위에가 두산이고 이 밑에가 한화인 거야?
그렇지.
아,
그런데 3년 전에도 개막전에서 두 팀이 붙었었지.
아, 그래?
근데 에이스의 맞대결로 시작해서 불펜 싸움으로 이어졌는데
한화의 새 외국인 투수 스윙 삼진, 몸쪽 삼진입니다. 아, 린드블럼이 공을 낚아챘습니다. 잡고 1루 포스아웃 1루 병살타, 완벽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타자 김태균으로 기회는 이어집니다.
그때 내가 멀티히트를 쳤고 안타수도 한화가 두산보다는 2배나 많았었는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됐을 것 같아?
결국엔 두산이 이겼거든.
한화가 졌어.
야, 그러면 그때 너도 여기 있었어?
그럼 당연히 있었지. 나는 경기 끝날 때까지 아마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생각하면서 경기를 지켜봤었어.
오.
2019년 이후에 3년 만에 다시 개막전에서 만나게 됐는데 한화는 두산전에 좋은 기억들이 많아.
진짜요?
내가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한번 볼래?
보시죠.
자, 지금 나오는 영상은 2020년 18연패의 기록을 깼을 때야.
아, 기억나요.
기억나지?
노태현 끝내기.
그렇지. 노태영이 끝내기를 쳤고 내가 <laughs> 1회에 홈런을 쳤어. 근데 그 상대 투수가 누구였던 줄 알아?
기억이 안 나는데.
이번에 우리 KBSN의 새로운 해설위원으로 들어온 유희관이었어.
아, 맞네, 맞네.
내가 유희관 선수한테 별 기억, 좋은 기억이 없는데 유희관의 장점이 뭐야?
컨트롤.
느림의 미학이잖아.
아,
내 배트 스피드가 느려지니까 <laughs> 유희관의 공이 맞아 나가더라고. 그래서 그 홈런이 됐던 거야. 자, 이번에는 또 다음에 좋았던 기억이 또 있어.
아, 젊다. 젊다.
저 때가 20살 때, 20살 아주 파릇파릇한 신인 때였거든.
아, 네.
준 플레이오프 경기였는데 근데 정말 저 때 웃겼던 거는 너무 긴장이 되는 거야. 잠실 야구장에 가득 찼어.
되죠.
관중이 가득 찼고, 근데 나는 신기했던 게 위축이 아니라 이 오기가 생기더라고.
오, 승부욕이다, 잘하는 게.
그렇지. 그러면서 내가 데뷔 첫 포스트시즌 홈런을 기록했어. 그래, 이거 뭐 어차피 떨려서 못하나 한번 그냥 내 마음대로 해보자 하고 솔직히 말해서 눈 감고 휘둘렀는데 홈런이 된 거야.
와.
정말 웃기지. 그만큼 이 야구라는 스포츠는 정말 이 실력 외에 정말 이런 다른 기억들이 지배를 할 때가 있어.
기억? 난 그거보다 기록으로 말할 수 있어. 최근 10년간 두산은 한화 상대로 시즌 전적에서 열세였던 적이 없었고 2018년 동률을 제외하곤 두산이 한화보다 우세를 했지.
자, 이번 영상은 2017년에 한미일 최다 84경기 연속 출루 타이 기록을 세웠을 때야.
와. 아, 근데 또 익숙한 얼굴인데.
그렇지. 항상 이 좋았던 기억에는 유희관이 있어. <laughs> 저 때도 정말 이 기록이 깨지지 않나? 굉장히 조마조마했을 때인데 정말 유희관이 좋은 기록을 또 만들어줬고 또 그때 역시 팀도 두산이었던 거야. 정말 기록보다도 강한 게 이 기억이야.
더 알려줄 기록은 많아. 한국 프로야구 전무후무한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팀은 어디?
모르지, 나는?
바로 두산이야. 두산은 최근 7년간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고 그중 3번의 우승을 했어.
어, 너 두산 출신 아니야?
좀 건방지게 얘기해도 되나? <laughs> 맞아. 내가 베어스 통산 최다승 2위의 주인공이자 KBO에서 4명밖에 없는 8년 연속 10승의 주인공이야.
너 좀 대단한 애였구나. <laughs> 그건 또 뭐야?
아, 이거? 별거 아닌데 내가 보여줄게.
뭐야? 뭐야? 우승 반지야? 오, 되게 예쁘다. 와, 장난 아니다. 멋있다. 배구는 이런 게 없거든.
아, 그래?
두산 베어스가 2015년도 우승을 차지하면서 네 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2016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두산 베어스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뚝심의 베어스 미라클 두산이 2019년 가을 자신들이 써내려간 기적 같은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니, 근데 두산이 이렇게 잘하는 동안 한화는 뭐 했어?
한화?
응.
한화도 뒤지지 않아.
어, 진짜요?
그럼 올 시즌 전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볼 수도 있어. 일단은 정말 한화 팬들이 외부 FA 영입을 원했지만 그거는 이루어지지 않았어. 그래도 야구에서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 어디야?
포수.
그렇지. 포수가 한화이글스 최재훈 선수를 FA로 눌러 앉혔어. 또 변우혁의 합류로 차세대 국가대표 내야진이 완성됐어.
어, 내야 좋죠.
그렇지. 3루에는 노시환, 유격수 하주석, 2루수 작년 시즌 골든글러브 정은원, 1루수에는 변우혁이 또 합류를 했다고.
오, 어, 라인업 좋네요.
그렇지.
그런데도 아직 물음표인 자리가 많아. 빈틈없는 내야와 달리 외야는 텅텅 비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새 외국인 타자 빼고는 두 자리는 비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런데 두산은 봐봐. 올해도 전력에 이탈이 있지. 해마다 그런 누수가 있었는데 올 시즌엔
이번 시즌을 앞두고 박건우 선수가 다른 팀으로 이적을 했고,
여기에 두산 선발진의 정신적인 지주였던 유희관이 은퇴를 했어. 이렇게 투타의 핵심 선수들이 이탈했다는 점도 무시 못하지.
사실 두산은 올해보다 내년에 대한 전력의 누수가 더 걱정이 돼.
내년에? 왜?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을 이끈 김태형 감독이 올해 계약 마지막 해거든.
아,
만약에 감독님이 빠진다면 전력 누수가 크지.
아.
그래서 팬들은 종신계약을 원하고 있을 거야.
그럼 하다 하다가 감독님까지 놓치면 두산 팬들의 충격이 장난 아니겠다.
근데 두산은 그동안 보면 전력 누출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
화수분? 지금 최근에 계속 그 화수분이 나왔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이제 다 나왔다고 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한화이글스도 더 이상 리빌딩의 핑계는 대지 말아야 된다. 수베로 감독이 이번에 또 이기는 경기를 하겠다. 리빌딩은 끝났다 선언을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그런 목표 의식이 뚜렷해졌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힘이 발휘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거기에 손혁 코디네이터가 합류를 하면서 정말 이 팀 전력 분석에 대한 그런 영향도도 굉장히 올라갔을 거야.
올해 한화는 꼴찌 탈출이 가능한 겁니까?
당연하지.
근데 두산은 전문가들이 지난해에도 한국 시리즈에 진출 못할 거라고 했어. 그렇지만 두산다운 저력이 있어. 두산은 무서운 팀이거든.
두산 베어스가 2015년도 우승을 차지하면서 네 번째
통산 5번째 한국 시리즈에서 타이틀을 차지하면서
베어스 왕조의 완성을 선언하는 통합 우승 V6 KBO 리그의 진정한 챔피언 두산 베어스입니다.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두산 베어스입니다.
아마 김태형 감독도 생각이 다르지 않을 거야. 그만큼 두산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해.